예, 내려가세요.
가, 가.
뒤로 뒤치세요.
본대 합류해, 본대 합류해.
포사격 하니까. 명현행이 포 잡아주세요. 계속. 여기서. 포 쏴주세요, 형님.
본대 합류해, 분리해.
고, 돌격.
개인아. 계속 모여, 애들.
포, 사정거리 앞에서 싸우세요. 언덕 밑에서 계속. 더 이상 나가지 말고.
어,
언덕 밑에서, 포 사거리 앞에서, 포 사거리 앞에서.
계속 포격 지원해주세요. 우리 포격 아래서 싸우고 있습니다. 유리해요.
포 사거리는 무조건 우리 초록이한테, 우리 파랭이한테. 명현행이 포 잘 잡아주세요. 조금씩 앞으로, 조금씩 앞으로. 하트지.
뭐야, 초록이들 왜 이렇게 죽었어?
포 사거리대로 오는 것만. 딱 온다, 또 온다. 이거 잡아요. 진포. 마차 뭐야, 이거.
씨, 맞아. 이 절묘한 타이밍에.
자, 우리
아무나.
자, 포 사거리대로.
초록이들 저희까지 나왔습니다.
스킬 바꾸고 오면 끝나. 지금 6분 남았어.
포 사거리대로.
그냥 마지막까지 해.
자, 요거 잡고 전부 다 말.
대돌격 할게, 장군아.
설렘 잡고 전부 말, 전부 다 말, 전부 다 말, 전부 다 말.
튕겼어.
말 갑니다.
<laughs>
돌격 갑니다. 적배로 고, 적배로 고, 적배로 고, 빠르게 고, 들어가요.
아, 나 돌진 제대로 들어갔는데 튕겼어. 아.
우리가 계속 들어가요. 진폭 nice.
누나, 이런 쟁이 옛날에 진짜 많았어요. 진짜, 옛날에 원대륙에서 싸웠을 때 한번 보여주고 싶다, 누나.
Nice.
자,
자, 그만.
자, 왜?
우리 많이 살아있네.
정혜는 백, 정혜는 백, 다시 백, 정혜는 백, 말 타고 백. 말 타고 백.
자, 뒤에 잔당들 다 있어요.
아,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튕기냐.
사람들 처리.
아이씨, 가슴 아프다, 진짜.
오케이, 정혜. 여러분들은 전부 다 사셨습니다. Good. 자, 이거 튕긴 놈.
나 살았니, 장군아?
예, 형님.
나 딱 안에 들어가고 나서 딱 튕겼어. 아, 아깝다, 진짜 아쉽다. 아,
아, 명인형님 포고.
하필 재밌는 쟁이.